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갑니다. 두 돌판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두 돌판에 말씀을 새겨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지켜야 될 율법을 새겨주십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과 교제를 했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시내산에서 내려오는데 자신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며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얼굴빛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면 얼굴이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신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데 수건을 사용해서 백성들 앞에서는 얼굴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수건을 벗습니다. 이 단순한 행동이지만 모세의 상징적인 행동 안에는 중요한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써야 될 수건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나를 감추기 위해서, 나를 포장하기 위해서 수건을 쓰고 다녔지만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상대방을 배려하기 위해서, 상대방이 바른 신앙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써야 될 수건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배려의 수건이 될 수도 있고 인내의 수건이 될 수도 있고 섬김의 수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를 위해 써왔던 수건을 벗으시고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여러분의 지인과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자들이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수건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벗어야 될 수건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완전한 무장해제 상태로 나아갑니다. 죄를 가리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열심과 자기 노력도 포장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 땅의 모든 문제까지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수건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여러분 수건을 벗고 나오십시오. 죄로 가득한 모습이라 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실패한 모습이라 해도 괜찮습니다. 수건을 쓰지 않고 나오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